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광주 쪽집게 벼락신당 운영하는 쪽집게 최보살님 새끼입니다. 아주 새끼죠. 인자, 신상, 햇병아리, 햇병아리.
<laughs> 신상 햇병아리, 햇병아리가 알을 깠기 때문에 앞으로 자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있고요.
예, 예,
아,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좋은 일도 많고 또 더러는 재수 있는 일도 있고 운이 따라주면 걸어가다가 1,000원도 주워서 아싸 하고 새우깡 한 가마니 이렇게 작은 거 살 수도 있는데 우리가 태어난 일진이라는 게 있어, 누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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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우리가 태어날 때 어떤 날에 태어났냐에 따라서 어떤 띠를 가지고 태어났냐에 따라서 부귀영화냐 신분 상승이냐 마음먹은 대로 되냐 안 되냐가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는 다 조상이 많이 연결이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큰 거는 하늘에서 주고 작은 건 조상이 이루어지고 소소한 거는 우리가 이루어 가는 거지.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음력으로 6일, 16일, 26일에 태어난 사람들, 6일, 16일, 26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 산을 건들면 100% 산소탈이 잘 나요.
예, 예. 아, 산소를 건드면요?
산소를 건들면 우리가 어제 여기서 점을 보면서 너희 집에 산소 탈났네, 창문 들면서 산소를 건드렸네, 화장을 했네, 이런 말이 막 나왔었잖아 어제.
예, 예, 음, 예, 예. 어떤 분을 보면서, 예, 예,
근데 이제 그 아버지가 묵은 산을 이렇게 내가 얼마 못 살 것 같으니까 정리를 했는데 그게 정리하는 것도 이게 육가원칙이 있잖아.
음, 예, 예,
어? 산신에 먼저 고하고 조상님 전에 고해서 몇 날 며칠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거기 주인한테 가서 인사를 해야 되는 거야.
음,
그렇게 해야, 그래서 몇 날 며칠에 이렇게 몇 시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꽝꽝꽝 소리가 나도 놀라지 마십시오. 이런 육가원칙이 있는데 그걸 안 해가지고 그분이 굉장히 괴로웠잖아.
예,
힘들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6일이나 16, 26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산소를 무작정 건들면 안 되고 선생님 찾아가서 하거나 해야 되고, 또 이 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또 항상 왜 우리가 무당한테 가면 그런 말 많아지.
예, 예,
너는 물 조심해라.
예, 뭐, 물조심, 산조심, 사람조심, 차조심, 많이 듣던 말이죠.
그죠? 근데 이제 6일에 태어난 사람들이, 육자에 태어난 사람들이 물조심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쉽게 말하면 육자에 태어난 사람들이 물가에 가서 뭐가 나도 모르게 발이 미끄러져서 풍덩 빠져가지고 놀랄 일이 있다던가, 아니면 6일에 태어나신 분들이 물가에 가서 쉽게 말하면 술 한잔 먹고 니나노 치다가는 물귀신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어서 항상 여름에 놀러가서도 그렇지만 평상시에도 물을 조심해라 이런 말이 많이 있고요.
예.
또 이 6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언변이 좀 직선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좀 술을 덜 먹어야 돼, 남보다.
주사가 심한거든요.
그쵸.
예.
그냥 내가 술이 들어가면 우리 세계에서 말하는 그분이 오셔 갖고 4차원 사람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평상시는 색시.
쉽게 말하면 용기가 객기로 변해버리네.
그치?
예.
<laughs> 그래서 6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술을 조심해라.
술을 조심해야 된다.
또 음독을 조심해라. 이런 말이 이렇게 나오는데 6일에 태어나신 분들이 이렇게 고집, 아집이 나만의 주관이 굉장히 세서 내가 한 길만 갔을 때는 옳은 길도 갈 수 있고 편안한 길도 갈 수가 있고, 한 길만 팠을 때는 우리가 거기에 전문가가 될 수 있는데, 이 육자라는 이제 물론 띠와 연월 일시가 있는데 이제 일주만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6이라는 숫자에 태어나신 분들은 잘하면 가다가다 다이아몬드도 죽고 금도 죽고 하는데 본인이 주사를 심한다 그러면 그동안 쌓아놓은 탑이 무너지는 거지.
다 와르르 무너지겠구만. 예.
그래서 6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산을 위하고 물을 위하고 많이 공을 들여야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어야 하고 또 덕을 쌓아야만이 어렵고 힘들 때 쉽게 쉽게 넘어갈 수 있고, 6일에 태어난 사람 주장이 강하다 했잖아.
예, 예.
고집이 세다고 했잖아.
예.
내 고집 세면 어떻게 돼?
그거 뭐, 지만 손해죠.
그치?
예, 받을 거 못 받고, 예.
다 떨어져 나가고, 응, 응. 그동안 쌓아놓은 탑이 무너지고.
공든탑이 다 무너지고, 예.
그래서 6, 16, 26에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 한 템포 천천히 밀어서 가시는 게 맞다.
예.
저는 이렇게 봐지고요. 오늘 쪽집게 보살이 우리 쪽집게 새끼하고 6일에 태어난 날짜에 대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예, 새끼하고, 예.
전남 광주 이렇게 쪽집게 새끼 우리 김성태 왔습니다.
네.
김성태 이름까지 밝히는 이유는 우리 애기가 굉장히 영이 맑고요. 또 거짓말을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선한 제자기 때문에 금방 태어난 애기 때문에 굉장히 영험합니다. 가까운 데에 계시는 분들도 전화로 예약하고 오시고 해야지 광고를 본인이.
예, 광고를 많이 해야죠. PR 시대인데. 예, 그렇죠.
본인 PR을 해보세요.
예.
본인의 장점.
이제 시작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할 겁니다.
그렇지, 맞지?
꾸밈 없이.
주시는 대로만.
예, 주신 대로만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시는 대로만.
예.
이런 애기 제자니까요. 언제든지 전화로 예약하시고 밤에 늦게 와도 뭐라 안 해요. 술 드시고만 오시지 않으면 얼마든지 시간은 오래 걸려도 다 가슴을 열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쪽집게 새끼 김성태 <laughs> 잘 될 수 있도록 쪽집게가 다 응원하고 우리 쪽집게 새끼가 무럭무럭 자라나서 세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예약도 많이 해주시고요.
예.
또 착한 아이니까 얼굴 보러 많이 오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6일, 16일, 26일생 반드시 고집을 내려놓으면 큰 성공이 따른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
꽝.
깃발 한번 뽑아봐요.
예.
본인이 6일, 16일, 26일에 대해서 어떤 깃발이 나오는지 보지 말고 하나 쭉. 오! 한 번 더. 내가 나다 하면 무리가 깨져요. 많은 사람을 휘하에 두고 가야 되는 6일, 16일, 26일생은 하늘에서 내려주는 점복, 돈복이 있다.
예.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받겠습니다.
예.
꽝, 꽝, 꽝.
술 끊으세요.
<laughs> 대박 나시고 건강하십시오.
예.